자, 반갑습니다. 니르입니다. 오늘은 삼 주년 간판 니케인 나유타를 한번 뽑아볼 거고요. 지상 컨텐츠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어제 지상 탐색을 사실상 끝낸 상태인데 라운지 여론을 보면 다들 불호가 꽤 심하더라고요. 궁금한 건 채팅으로 물어보시면 아는 한도 내에서 바로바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들도 댓글로 물어봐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릴 거고요. 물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laughs> 우선 외모도 성능도 삼 주년에 걸맞게 미쳤다는 나유타부터 뽑으러 가볼까요? 이번엔 리버렐리오도 직후에 출시 예정이라 주얼 약 십오만 개, 티켓 칠십팔 장, 대략 오백팔십 뽑 정도 모아놨습니다. 자, 그럼 늘상 하던대로 행운 테스트 득 가자.
파랑이 좋겠어.
뭐가 아예 안 뜨네? 행운의 럭키 세븐 가자이! 가자이! 아! 어? 아, 근데 픽돌이네. 금빛 보여주나? 보여주나? 에이. 어? 또 변동 필그림? 좋았다잉.
대협의 여정에 소인을 불러주시니 참으로 영광이에다. 여정이 헛되지 않도록 소인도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소.
아, 삼십 분 명함이 뜨네. 하지만 크라운급 성능 캐라하니 풀로 달려야겠죠? 요! 이번에 삼 회 배수에 뭐 있네? <laughs> 눈나는 들어가 있어. 내가 오코강도 해줬잖아. 가자 가자 들가자 들가자. 다음 어? 픽돌 파티구만 이거. 아까 나유타랑 같이 본 얼굴인데. <laughs> 가자이! 아, 이러면 삼십 분 명함의 의미가 없어지는데? 이거 아닌데? 골티도 천칠백육십 개나 있으니까 그냥 골티로. 아, 근데 여기서 이대로 물러나긴 아쉬운데. 한 템포 쉬었으니 한 번만 더 갑시다. 오우! 이야! 믿고 있었다고 젠장!
가자! 그렇지! 둘? 캬, 이거지. 기세를 몰아서 한 번 더? 멈춰야 하나? 한 번만 더 갈까요? 스톱합시다. 이제 모아둔 재료 나유타에게 몰빵해줘야죠.
<laughs> 이런 대접을 다 받아보는군.
야, 이쁘다 이뻐. 어? 나유타도 뽑았고 이번에 형타이가 베타로 내놓은 지상에 대해 진지하게 고찰을 해봅시다. 우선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총평을 하자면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니, 문명이 인생 게임이고 비슷한 형태의 실시간 전략 시뮬인 에스엘지 장르도 좋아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원래 게임 태생이 옵치나 레식 같은 에프피에스가 아니라 사투랑 문명을 즐겨하던 전략 퍼즐 게임 유저라서 취향에 맞았다고나 할까요? 이번 지상 탐색은 포엑스 장르이긴 하나 문명 쪽보다는 몇 가지 기능을 빼서 간소화시킨 싱글 에스엘지라고 봐야 할 것 같더라고요. 보상이 생각보다 꽤 두둑해서 탐색하는 재미도 쏠쏠했고 다중 스쿼드의 전투 체력 관리 부문에서도 효율적으로 플레이 타임을 단축하려면 머리를 어느 정도 굴려야 해서 이 장르가 처음에 십업에서 만든 컨텐츠치고는 나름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만, 하지만 장점은 딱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앞에 이야기한 것들은 제 취향에 맞는 장르이기 때문에 사실 주관적으로 후하게 봐준 느낌이고 객관적으로는 단점, 문제점들이 훨씬 많았거든요. 우선 다른 거 다 제껴두고 봐도 제일 큰 문제는 수요층이라고 생각합니다. 니케는 결국 뿌리가 모바일 중에서도 방치형 게임이잖아요. 물론 모바일이라는 점은 중국산 양산형이 아니더라도 요즘 뭐 삼국지 전략판이나 공식 모바일 문명 에스엘지도 있고 이게 수요가 꽤나 있는 걸로 알아서 오히려 문제가 안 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니케의 근본이 방치형이라는 거죠. 지휘관의 대다수는 짧고 가볍게, 그러니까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들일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근데 에스엘지 장르는 지상 탐색을 이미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라이트와는 거리가 멉니다. 아무리 이런저런 기능을 많이 뺐다고 해도 절대 가벼워질 수 있는 장르가 아니에요. 메인인 탐색과 전투가 모두 진득하게 앉아서 즐겨야 하는 콘텐츠입니다. 저도 대학교 학창시절에나 이쪽 장르를 미친듯이 즐겼지, 취준하고 직장 다니다 보면 하고 싶어도 하-, 시간이 없으니 일 년에 한두 번쯤? 삼 일, 일주일씩 그렇게 밤새가면서 문명을 하곤 하거든요. 하물며 애초에 니케가 그렇게 묵직한 게임이 아닌데, 그러니 라운지에도 대부분 무겁다거나 지루하다는 반응일 수밖에요.
지상 플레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자잘한 버그는 그래도 첫 시도에 아직 베타니까 라는 쉴드 정도로 넘어가고 굵직한 선에서 봅시다.
넌 지나간다.
우선 조작감이 많이 구립니다. 전 거의 피씨로 플레이해서 그나마 나았어요. 근데 모바일로 해보면 맵 드래그해서 넘기는 것도 탐색 범위가 넓어질수록 쉽지 않고 다중 스쿼드를 일일이 컨트롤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특히 보스전, 타란전은 그래도 거의 말뚝딜이라 괜찮은데 보스전은 장판기 터질 때마다 이, 삼 초 사이에 스쿼드를 하나하나 다 옮겨줘야 돼서 굉장히 빡셉니다. 피씨로 플레이하면 그래도 키보드 상단 숫자 키가 스쿼드별 단축키라서 호다닥 상기시켜줄 수 있는데 모바일은 드래그든 딸깍딸깍이든 손가락에 모터 달고 하나하나 퍼뜨려줘야 되거든요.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심지어 사거리 때문에 장판기 터지고 나면 다시 원래 자리로 하나하나 뭉쳐줘야 돼요.
어, 저요? 음, 이 길이 아닌가?
이게 문명처럼 턴제면 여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으니 상관없는데 아무래도 실시간 전투라 문제인 거죠. 예전에 새로운 솔레보스 나올 때마다 느꼈던 거지만 개발자들이 자꾸 니케가 피씨 게임이 아니라 모바일 게임이라는 사실을 망각하는 느낌이랄까?
명령만 주십시오.
이걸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단순히 조작감이 구리다기보단 기기와 장르에 맞지 않는 컨트롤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혹시 개발자의 의도가 뭐 지상 자체는 에스엘지 장르지만 보스전은 니케 특유의 언팩 컨트롤을 접목해서 새로운 전투 방식을 만들어 보고 싶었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지나친 회복 시간도 단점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쪽 장르를 좋아하다 보니 메커니즘 파악이 빨리 끝나서 회복을 몇 번 안 시켜봤거든요. 섹터 투에서 할 수 있는 첫 보스전 때만 필드목 전투 경험으로 만만하게 보고 들어갔다가 두 파티 중에 하나가 전멸해서 생으로 이십이 시간 회복을 해봤는데 그 뒤로 나머지 보스전은 원투 원쿨에 스쿼드가 전멸한 적도 없어서, 그리고 뒤에 후술하겠지만 병원에서 몇 시간씩 안 눕혀놔도 전투로 일 분 안에 빈사에서 풀피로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장르가 처음인 분들한텐 컨트롤 미숙이든 컨텐츠 자체의 미숙이든 많이 죽어서 아마 병원에 니케들이 줄 서 있을 겁니다. 심지어 뉴비라거나 니케풀이 작을수록 스쿼드 편성 자체도 어려워서 더더욱 많이 죽겠죠. 치료 기다린다고 시간이 늘어나면 날수록 그만큼 자연스럽게 탐색을 못하는 컨텐츠 공백 상태도 늘어나게 됩니다. 가뜩이나 이속 느리다고 다들 답답하다, 지루하다 하는데 그 답답 지루한 컨텐츠마저도 손 놓고 기다리는 상황이 생기니 컨텐츠가 더욱 손대기 싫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볼 수 있죠. 지금은 컨텐츠를 진행하면 체력이나 스태미너 포션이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완은 되지만 정식 컨텐츠로 편입이 되었을 때도 그렇게 퍼줄지는 미지수라 포션을 제외하고 시스템적으로만 봤을 땐 컨텐츠를 더 무겁게 만드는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굳이 따지자면 연구랑 건물 레벨업 등등 그냥 시간 갈아넣는 요소가 많긴 한데 컨텐츠 장르를 간소화 모드라곤 해도 에스엘지로 가져왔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요소라 단순히 시간이 많이 든다 를 단점으로 들 순 없을 것 같네요. 이건 비엠으로 연결해버리면 듀얼로 시간을 단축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 말이죠. 물론 크레딧으로 단축할 수 있게 해주면 현질 부담은 줄어들겠지만 당장 주 컨텐츠인 니케 육성만 해도 크레딧이 모자란 판국에 저는 지상까지 투자하진 않을 것 같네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천천히 여유롭게 진행하는 건데 지상이 정식 컨텐츠로 편입되면 헥사코드도 육성 시스템의 일부가 될 거라 저처럼 아레나 순위권이나 컨텐츠 랭킹을 다투는 입장에서는 사실 <laughs> 현실성이 없다고 봐야겠죠.
너무 까기만 했으니 잠깐 칭찬 모드로 전환해보자면 맵 자체는 총평에서 이야기했듯 오밀조밀하게 필드몹과 보상들을 잘 배치해서 알차고 괜찮았습니다. 퍼즐 요소도 뭐 원래 로스트 섹터에서 했던 느낌이랑 비슷해서 크게 더 어렵다거나 불쾌하진 않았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굵직한 이벤트마다 맛보여주는 색다른 미니게임이나 이번 지상 탐색이 꽤 마음에 들지만 결론적으로는 너무 지휘관들의 수요층에 맞추지 못한 장기 컨텐츠가 아닌가 싶긴 하네요. 따지고 보면 오히려 이번 삼 주년 미니게임이 같은 방치형 게임이라 니케랑 더 잘 맞는 느낌이랄까요?